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AFK아레나 진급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영상을 통해서 되게 멀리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 뜻은 이제 등급업을 계속해서 이제 시켜나가는 건데, 도대체 이제 등급업을 할 때 얼마만큼의 이제 동일한 영웅이 필요하고 레어 카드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기본 이제 그 등급업 관련된 이제 사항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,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등급업이 돼요. 레어 플러스까지 가는 데 있어서 동일 영웅 2마리가 필요를 하고, 다시 이제 에픽으로 가는 데 있어서 동일 종족 레어 플러스가 이제 2마리가 필요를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가면서 동일 영웅이 또 필요로 하기도 하고 동일 종족이 필요하기도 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등급업을 해서 최종 보통은 이제 목표는 무과금 유저도 그렇고 과금 유저도 사실상 지금 뭐 신화 플러스, 신화 풀프 이렇게 가기에는 쉽지는 않고 신화까지를 목표로 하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신화를 목표로 했을 때 동일한 영웅 같은 경우에는 8마리가 필요로 하고요. 혹시라도 나는 신화 풀프까지 가겠다 그러면은 동일 영웅이 12장이 필요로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핫하다라고 할 수 있는 루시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내가 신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면은 그 본인 이제 영웅 포함해서 8마리를 더 드셔야 되는 거예요. 8마리, 본인 포함하면 7마리겠죠. 그래서 총 이제 8마리를 드셔야 되는 거고, 신화 풀프까지 가려고 하면 12장이 필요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영웅이 잘 나올지 몰라요. 이게 이제 뭐 본인이 좋아하는 뭐 루시우스만 계속해서 나온다면 쭉쭉쭉쭉 올릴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여러 영웅들을 계속해서 이제 태생 에픽 영웅들을 킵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잘 나오는 영웅들 위주로 이제 등급업을 시켜서 그 이제 등급업 시킨 걸로 이제 공명의 수정에서 이제 공평하게 이제 영웅들의 레벨을 이제 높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형태라서 이제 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, 그렇다면 여기에 들어가는 게 단순히 동일한 영웅만 들어가는 거는 아니잖아요. 레어 카드도 필요를 합니다. 그러니까 동일한 영웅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일 영웅 같은 경우에도 등급업 재료에 들어가지만 동일한 종족도 들어가요. 그래서 그 종족 같은 경우에는 태생이 레어인 걸로 이제 올려가지고 그거를 이제 넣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일전에 그 발렌타인 이벤트 할 때 그 종족 카드도 되게 좋다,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한번 해드렸었는데, 그게 이제 또 이렇게 재료로도 들어가게 되어서 그것도 잠깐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, 레어 카드가 도대체 얼마나 들어갈까, 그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, 보통 이제 레어 플러스 가는데 레어가 이제 3마리가 들어가고 에픽 들어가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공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식들을 쭉쭉쭉쭉 해서 계산을 잠깐 해드리자면, 레전드 플러스까지 가는 데 있어서 동일 영웅과 함께 그 이제 종족, 그 레어 영웅을 합하게 되면은 레어 진영 카드도 무려 180장이나 필요로 해요. 그러니까 하나의 영웅이 레전드 플러스까지 가는데 레어 진영 카드가 무려 180장이 <laughs> 필요로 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진짜 어떻게 보면 만만치가 않아요. 이게 뭐 나는 신화로 바로 막 올리고 싶지만 이게 진짜 이게 생각하는 것만큼 쉽지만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동일한 영웅도 얻으셔야 되지만 거기에다가 이제 그 본인 이제 종족 관련된 부분도 무려 180장이나 필요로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벤트를 할 때 내가 좋아하는 영웅들을 얻는 것도 좋지만 저번 발렌타인 이벤트처럼 진영 카드를 많이 준다 그러면 그 진영 카드 위주로 이제 얻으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등급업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요. 이런 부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